저 세종에서 얻을 게 과연 있을까?
성남에서 왔어요.
좀 긴장돼요? 이렇게 랩을 하고 싶었어요.
여기 타이밍 여기 앉으시고
시작입니다. 안녕하세요.
교수로 있는 유성이라고.
네, 안녕하세요. 래퍼 타이미입니다.
루이 홍성입니다.
작품을 시연을 할 거예요.
강한 내 친구는 물질은 치즈버거 두 개나
적들이 넌 마치 와우 난 그들과 대접 싸웠지.
네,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본인의 색을 지금 잘 찾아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고,
리듬의 디자인을 조금 다채롭게 쓰는 것을 연구를 해보면 훨씬 더 래퍼들이 이 사람 랩 좀 하네.
네, 박수 주세요.
아, 이런 느낌이거든요, 사실 노래가. 좀 뭔가 페스티벌 느낌이 나고.
이렇게 멋진 이렇게 자꾸 뒤를 꺾어요. 나의 그 습관 같은 것도 적재적소에 들어가야지 멋있지, 그게 내가 나오는 대로 부르게 되면 노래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.
어떤 노래에 있어서의 그 텐션은, 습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다 잘 봤는데 요 부분들을 정확히 구분해줘야 돼요.
안 하는데, 안 하는데.
봤을 때는 굉장히 모범생 스타일의 <laughs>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
제가 되게 좋아하는 랩 스타일이거든요. 엉덩이를 붙이고 하는 랩이거든요, 이거. 이거 인고의 시간의 랩이에요, 이거는.
노력도 하지 않고 그저 존재만으로 우린 장난감도 신나게
이렇게 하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그냥 발음을 뚱, 뚱, 두루룸 이렇게 더 수음이 잘 되는 발음을 찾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.
제작진 표정은 미쳐 나가는 세계를
그리고 본인이 음악을 좋아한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이제 만질 수도 닿을 수도 없어.
가만히 기대 주어서
나리로 흘러보다 나리로 흘러 이렇게 하면 더 애절하게 들리는 그런 게 있거든요. 성시경님 노래잖아요. 그분 어떻게 노래하셨는지 잘 귀로 들으시고 카피하시고 그거를 흉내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가진 게 성시경님이랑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똑같이 부르려고 해도 똑같이 불러지지도 않을 뿐더러 그 과정에서 새로운 나의 자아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카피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초콜릿보다 달콤한 그대 곁에 멈춰있죠. 이대로 멈춰 다시 오지 않을 이 밤 너의 사랑할게.
너무 즐거웠고 저렇게 거물이신 분들 앞에서 음악을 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약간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루이 선생님이 명언 같은 거 많이 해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.
유용하신 팁들과 피드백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얻을 게 많았던 레슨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정말 좋은 교수님들이 원포인트로도 꼭 집어주셔서 앞으로의 음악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
조금 실용적인 조언을 많이 받은 것 같았습니다.
너무나 열정과 패기가 가득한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
저희 거의 매해 이런 친구들의 실력을 보는 시간을 갖는데 날이 갈수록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자극이 되고
뭔가 이 음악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의 그런 꿈의 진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이렇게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에 저도 자극을 받고 열심히 음악을 하게 된 계기였고요. 우리 학교 와가지고 같이 재밌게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